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임영웅 씨의 행진, 이 행진은 계속 될 것입니다. 지구 끝까지 갈 것 같습니다. 지금 같으면은. 또 이번에도 노래방 차트 29주 연속 1위. 그 곡명은 사랑은 늘 도망가. 사랑은 늘 도망가. 이 노래는 정말 전주곡도 은은하면서 뭐라 그럴까요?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보슬보슬 피어나게 하는 그런 노래죠. 아마 젊은이들이 노래방에 많이 가니까 이 곡을 많이 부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노래방 차트 29주 연속 1위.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가수들 수익하고 직결되는 겁니다. 어느 음원 플랫폼처럼 그렇게 거기 수익이 아니라 여기서 발생하는 수익은 가수들, 작사, 작곡가들에게 직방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중요한 차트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유튜브 뮤직 인기 아티스트. 저는 유튜브 뮤직 인기 아티스트, 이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요즘 물론 음원 플랫폼을 통해서 노래도 많이 듣지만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또 음악을 듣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임영웅 씨가 탑 100 중에서 또 1위를 했습니다. 이 조사는 7월 1일부터 7월 7일 사이에 집계입니다. 유튜브에서 인기 아티스트 1위를 한다는 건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다. 웬만한 것은 유튜브에 다 올라오고 음원은 각자 들어가서 찾아야 되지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탑 100 중에서 1위를 했다는 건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다. 지금 임영웅 씨 유튜브 조회수 1억 15, 아니 15억 3천만. 15억이라는 얘기는 너무 거대한 숫자이기 때문에 자꾸 1억 5천을 되뇌이게 됩니다. 그만큼 정말 기록적인, 기적적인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임영웅 씨의 이번 신곡 타이틀곡 다시 만날 수 있을까는 2천만 뷰를 지금 넘어서고 있습니다. 2천만 뷰. 남들은 20만 뷰만 돼도 히트했다고 박수치는데 2천만 뷰입니다. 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임영웅 씨가 웬만하면은 본인 일 이외에 다른 사람, 다른 일에 본인의 생각을 비치거나 뭐 참여를 하지 않는데 이번에는 또 특별히 특별히 홍보성 영상을 하나 찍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가온에서 서클 차트를 새롭게 런칭한다 그러니까 런칭 축하 메시지를 냈습니다. 임영웅 씨가 여기에 런칭 축하 메시지를 낸 것은 어떤 음원 플랫폼보다도 가온 차트는 대한민국 대표 대중음악 차트이기 때문에, 대표성을 갖기 때문에 임영웅 씨가 여기에 축하 메시지를 냈다고 생각합니다. 상업적 관계보다는, 상업적 관련보다는 대중성의 대중음악을 널리 알리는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러한 가온 차트이기 때문에 가온 차트에서 새롭게 한 차트를 만드는 서클 차트에 대한 축하 런칭 메시지를 저는 냈다고 생각합니다. 가온 차트에서 새로 런칭하는 서클 차트는 국내를 이제 넘어서서 대한민국과 전 세계의 케이팝 차트를 집계하겠다는 겁니다. 왜냐, 이것이 국내 따로 국외 따로 하다 보니까 이것이 조금 어느 때는 이쪽으로 기울었다 어느 때는 이쪽으로 기울었다 하니까 이제는 전 세계를 아우르는 단 국내 음악 중에서 외국에서 지금 케이팝 스타들이 너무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외국의 활동은 활발한데 또 한국 활동은 또 뜸하니까 이런 것을 다 한꺼번에 아우를 수 있는, 조금 더 말하자면 스케일이 커진, 볼륨이 커진 그러한 차트를 하나 가온 차트에서 더 만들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동안 가온 차트는 음반 중심으로 차트를 내겠다면 이번에 서클 차트는 어떤 기준으로 이 서클 차트를 운영할지 모르지만 어쨌든 새로 론칭하는 서클, New Circle Wave 서클 차트라고 합니다. New Circle Wave, 그러니까 새로운 차트를 만들어가는 새로운 물결이라 그러겠죠. 그 서클 차트를 새로 만든다. 그래서 임영웅 씨는 어쨌든 공익성이 있는 공적 차트, 대중들에게 대표적인 차트라고 할 수 있는 가온 차트에서 새롭게 론칭하는 서클 차트 론칭의 축하 메시지를 낸 것입니다. 임영웅 씨가 인터뷰도 안 하고 다른 어떤 외부 행사에 일절 참여를 하지 않고 있는데, 임영웅 씨가 특히 이 축하 메시지를 낸 것은 그만큼 가온 차트는 공적 의미가 있고 공정성이 있다. 뭐 다른 것이 공정성이 없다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런 의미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고맙습니다.